만들어야 되겠다. 아, 두 개, 세 개, 네 개.
아씨, 자꾸 키가 자꾸 씨 한쪽으로 계속 올라가네. 올라가면 올라가고 내려가면 내려가고 움직일 때마다.
아니, 요정은 발록형 거, 캐, 발록형 거 지금 와서 땡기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 혹시나 가능하시냐? 아,
주문서 화해야 돼. 저거, 뭐야.
누나 접해 있을 거예요. 왔다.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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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뒤에, 뒤에, 뒤에. 흥뜨, 흥뜨.
흔들, 비 흔들이.
패독, 패독, 돌았어. 갔다. 이 새끼 갔다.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어, 그치.
빨리 때려줘. 와, 이 새끼, 씨.
음, 또네.
아, 왜 쟤로 가냐? 아, 왜 자꾸 흥또로 가냐?
점사 쳐야 된다, 점사. 따로 치면 안 된다. 같이 점사 쳐줘.
그렇지.
아예 접해.
돌았다. 죽었다, 이 새끼. 아, 우리 진짜 캐릭만 죽었어? 누구요? 누구요? 한 번 더.
자, 고양이 치면은 어그로 끌어버려 해가지고.
이거요. 아, 그러니까. 아,
왜 안 때려지냐?
자,
불편하고.
예.
약간 찍힌다 그러잖아. 그러면 어그로 끌어. 계속 돌아, 그냥.
야,
너는 그 방법이 그거밖에 없어.
흥, 흥또? 잡았어요? 아, 키가 좀 잘 안 눌리는 것 같기도 하고. 왔어요.
왔네.
자, 뒤에, 뒤에. 잡았어요.
내 쫓아오네, 말이.
야, 얘만 죽여, 얘만.
얘랑 따라 들어오지 마.
법사, 법사 찍었어요?
또, 또, 또 찍었어, 또. 아, 씨.
아, 저 새끼를 잡아야 되는데.
어그로 졸라 잘 끄네.
가갔다. 형 가갔다, 이거.
아니, 안 떴어, 다들.
아, 씨. 저 새끼도 죽어나지, 지금. 잡았다. 가갔는데, 이건? 사백. 아, 누구 형 말고.
어.
인동. 누구요?
네, 누구 형.
뜨.
홍트.
야, 승자 빼. 앞에. 뜨, 또. 용.
확실히, 쟤네가.
이거 다 법사 따라가니까 저 두 마리는 씨발 나만 까고 있네. <laughs> 어, 그래도 저거는 저거. 왔어, 왔어.
어디?
위에, 위에.
아,
죽여야지.
형 또 그렇지. 형 공포 걸렸다. 가갔다.
어디 갔어, 새끼.
어이, 새끼.
똥이 죽겠다. 똥이 뒤졌네.
가봐, 뭐, 가봐.
에이.
가봐.
아, 얘, 이게 빼, 빼면 죽어.
또, 또, 또. 이 새끼 가갔다. 형, 이 새끼 가갔다.
또, 또 뒤에 있어, 또 뒤에 있어.
야, 대신 넣었어, 대신 넣었어! 계속 걸렸어. 다시 턴.
야, 적게 올려줄게. 쟤네가
한번 타임, 타임. 아, 점수 못 먹었어. 아, 씨.
쟤네 저기가 어디지?
나 먹었지.
풍국생명. 아, 그거 좀 그래요.
그러니까. 아, 근데
아, 내 거 쟤를 하나 떼주고 싶네. 지금 쟨 중복인데.
음.
와서, 와서, 와서 위에, 위에, 위에. 걸.
어디 갔어, 어디 갔어, 개새끼.
얘만 가, 얘만 가, 우린 얘만 가, 그냥.
뜨뜨뜨뜨뜨뜨뜨뜨뜨뜨뜨뜨뜨뜨. 자, 그래.
잡았어!
까마귀.
공포! 공포, 공포! 와, 이 새끼 봐라.
그럼 또 저 새끼 나한테 도망가는 거야. 법사님들이라고 개새끼요.
저 잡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버, 버티니까,
당신들.
야, 저 새끼 뭐 하나 넣어라. 홍토 뭐 하나만 넣어라. 씨발, 그럼 죽인다, 내가 저거.
누구요면 나치네, 오케이. 치라 그러고, 잠깐만.
홍토, 홍토, 홍토.
흥도로 가자. 흥도로 바꿔.
홍토, 해동만 넣어줘. 씨발, 대신 들어가게. 대신!
또 가겠다, 또 가겠다.
들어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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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어!
한 번 더. 아이, 아이.
아이, 씨발, 어디 갔어? 아.
뜨, 뜨, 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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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뭐 걸렸다. 뭐 걸렸다. 해도. 아이씨. 아, 아깝네.
홍토. 홍토 왔어, 홍토.
어휴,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아, 뒤도 땡겨졌어. 쟤네 기다리고 있어. 형, 그거 치고 계세요?
음, 신호 줘.
어, 잠시만요. 신호 드릴게요.
신호 줘.
하나, 둘, 고!
그래, 잡았다.
가는 거야.
대신! 짜이!
오, 나이스.
아, 디스, 공포 디스 쐈다.
잘했어.
아, 맞.
아, 고. 고고. 잡았어. 한 번 더.
대신, 대신! 들어갔어, 대신 들어갔어!
예.
다이!
굿. 야, 면이 있고 없고 차이가 진짜 크다, 얘는. 고대 그리기는.
체력 회복제가 부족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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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회복제가 부족합니다.
이런, 이런 차이가
체력 회복제가 부족합니다. 어디 죽었다, 씨.
든든하네, 그쵸? 유닛이.
어, 먹자 해야지, 먹자.
뭐야, 빨빨 먹어.
어, 어, 쏘리, 쏘리, 쏘리. 어, 진짜 먹었어. 어, 쏘리.
초대 뭐 있어요? 잘 먹었는데,
어, 먹어질 줄 몰랐어.